안녕하세요. 저는 데이터 사이언스학과 정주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발표할 논문은 오픈AI에서 발표한 GPT에 대해 처음으로 소개한 논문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논문을 리뷰하기 앞서 사전 지식이 필요할 것 같아서 추가를 하였고, 그 뒤에는 Introduction, Framework, Experiment, Analysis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발표할 논문은 GPT-1에 관한 논문인데요. 이를 소개하기 앞서 우선 딥러닝 기반 기계 번역 발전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최신 고성능 모델들은 Transformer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발표할 GPT는 Transformer의 디코더 아키텍처를 활용을 하고, BERT는 Transformer의 인코더 아키텍처를 활용을 합니다. 근데 제가 처음 이 논문을 읽었을 때 이해하기 어려웠던 게 Transformer나 attention 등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대한 지식들을 전혀 모르고 있다면 제가 소개할 논문 이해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므로 우선 앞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논문 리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선 기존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의 한계가 있는데요. Context 벡터가 고정된 크기로 소스 문장의 정보를 압축하고 있기 때문에 병목이 발생하여 성능 하락의 원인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만약 매번 소스 문장에서 출력 전부를 입력으로 받는다면 이라는 아이디어로 attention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림을 보시면 sequence to sequence 모델의 attention 메커니즘을 사용을 합니다. 디코더는 인코더의 모든 출력을 참고를 하고, 디코더는 매번 인코더의 모든 출력 중 어떤 정보가 중요한지를 계산하여 중요한 정보만을 선택해 활용합니다. 다음으로는 되게 유명한 Attention is all you need라는 논문에서 등장한 Transformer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Transformer는 RNN 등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attention 기법만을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자면 attention을 RNN의 보정을 위한 용도가 아닌 아예 attention으로 인코더와 디코더를 만듭니다.
그리고 각 Transformer는 단어를 순차적으로 입력을 받아 단어의 위치 정보를 갖는 RNN과는 달리 단어 입력을 순차적으로 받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단어의 위치 정보를 다른 방식으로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각 단어의 embedding 벡터에 위치 정보들을 더해서 모델의 입력으로 사용을 하는 positional encoding으로 단어의 위치 정보를 얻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최신 고성능 모델들은 Transformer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ransformer 등장 기점으로 자연어 처리 task에서 RNN 기반 아키텍처는 잘 사용하지 않게 될 정도로 그만큼 Transformer 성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소개할 GPT-1은 이 Transformer에서 이 decoder block을 활용해 학습시킨 모델입니다. GPT가 우선 고안된 배경에 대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Labeled된 corpus보다 unlabeled corpus, 즉 원본 그대로의 텍스트가 이제 훨씬 많은데, 따라서 원본 그대로의 텍스트를 활용하여 unsupervised learning을 통해 학습할 수 있는 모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원본 그대로의 텍스트를 활용하여 학습하는 모델이 어려운 이유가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우선 어떤 최적화 목적 함수가 전이에 유용한 텍스트 표현을 배우는데 효과적인지 불분명하기 때문이고, 또 모델에서 학습된 표현을 다른 NLP task로 전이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일치된 의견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불확실성은 언어 처리에 대한 효과적인 semi-supervised learning 접근법의 개발을 어렵게 합니다. 따라서 본 논문 GPT-1에서는 Unsupervised Pre-training과 Supervised Fine-tuning의 조합을 결합한 Semi-supervised 접근을 사용합니다. 이거는 약간의 튜닝만으로 넓은 범위의 과제에 전이 및 적용할 수 있는 범용 표현을 학습을 합니다. 학습은 두 단계를 거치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Generative Pre-training Language Model입니다. 이는 신경망 모델의 초기 파라미터를 학습하기 위해서 unlabeled 데이터에 대한 언어 모델링 objective를 사용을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Discriminative Fine-Tuning Language Model입니다. 이는 labeled data를 활용하여 특정 과제에 맞춰 모델을 fine-tuning을 합니다. 그리고 파라미터를 연관된 supervised objective를 사용하여 target task에 적용을 합니다. GPT-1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Transformer 구조를 사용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이를 사용함으로써 텍스트의 long-term dependency에 강인한 결과를 보여주고 주고 기존 RNN 등에 비해 구조화된 메모리를 쓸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두 가지 학습 단계 중 첫 번째 학습 단계인 Unsupervised Pre-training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토큰의 Unsupervised Corpus U가 주어질 때 다음 목적 함수를 최대화를 합니다. 여기서 K는 context window로 문맥 고려 범위를 뜻합니다. Unsupervised corpus에 대해 K개의 토큰이 주어졌을 때 다음 토큰을 이제 예측하는 것이고 다음 토큰이 등장할 우도가 최대화되도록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저렇게 수식만 보고는 좀 이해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림과 함께 보다 자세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Transformer를 활용한 모델을 사용하여 language model을 활용을 하려 하는 것이고 기존 Transformer는 인코더가 6개, 디코더 6개로 이루어진 구조지만 이것은 이를 변형을 해가지고 디코더를 12개를 쌓은 구조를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원래 Transformer와 비슷한 구조로 인풋에 masked multi-headed self attention을 적용을 한 후 목표 토큰에 대한 출력 분포를 얻기 위해 또 position wise feed forward layer를 적용합니다. 하나하나씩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해보자면 입력 X가 주어졌을 때 X를 토큰 embedding 행렬과 곱하고 위치 정보를 포함하는 positional embedding 행렬을 더한 것이 이제 masked multi-headed self attention을 거칩니다. 이후 Transformer block을 있는 수만큼 처리를 하고 최종적으로 가장 마지막 hidden state와 토큰 embedding 행렬의 전치 행렬을 softmax를 취해서 각 토큰들의 확률값을 출력값으로 반환하게 됩니다.
다음은 학습 단계 중 두 번째 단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위에 앞에서 설명드렸던 우도 목적 함수에 따라서 모델을 학습시키고 나면 파라미터를 목표 과제에 맞춰 fine tuning을 하게 됩니다. Labeled dataset이 각 구성 요소가 일련의 input 토큰인 x1부터 xn, 그리고 또 그 정답인 y가 있다고 해보면 이제 다음 목적 함수를 최대화를 합니다. Fine tuning 단계에서는 앞서 1단계에 있던 언어 모델을 보조 목적 함수로 포함을 시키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supervised 모델의 일반화를 향상시키고 또 수렴을 가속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 regularizer는 람다로 regularizer 람다로 이제 조절을 해주는 것입니다. Fine tuning 단계에서는 input representation을 조정하여 다양한 task를 처리합니다. 우선 또 그림으로 자세히 보시면 pre-trained 모델에 따라 linear layer를 이렇게 추가를 이렇게 해가지고 각 task별로 fine tuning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task에 따라 input structure를 변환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네 가지 task마다 input의 structure가 이렇게 다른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실험 단계입니다. 우선 unsupervised pre-training에서 task에 따른 dataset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모델의 자세한 설명을 보면 이제 여러 파라미터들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이는 Transformer 세팅 대부분에 따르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코더와 디코더 중 디코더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fine tuning에서 세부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비지도 사전 학습에서 사용한 hyper parameter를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0.1의 비율로 dropout을 추가합니다. Learning rate는 이 정도로 하고 batch size는 32로 둡니다. 그리고 3 epoch 동안 fine tuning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learning rate decay는 warm-up을 포함해 각 학습당 0.2%로 하고 람다는 0.5로 둡니다. 이제 네 가지 task, Natural Language Inference, 자연어 추론, 그리고 Question Answering and Common Sense Reasoning, 질의응답, 그리고 Semantic Similarity, 의미 유사성, 그리고 Classification, 문서 분류에 대해 평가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task는 자연어 추론인데요. 이거는 두 문장 간의 관계를 맞추는 task입니다. 이제 결과를 보시다시피 각 0.6에서 5.8 정도의 성능이 향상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음 task는 Question Answering and Common Sense Reasoning 인데요. 이거는 지문과 이에 관련된 질문이 주어졌을 때 알맞은 답을 찾아내는 task입니다. 이제 또 이것도 다양한 데이터로 실행했는데, 실험을 했는데 높은 성능을 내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이는 이제 GPT가 넓은 범위에 걸친 문맥 정보도 잘 포착해낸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task는 Semantic Similarity인데요. 이거는 이제 주어진 두 문장 간의 유사도를 계산하는 겁니다. 이 역시 이제 다양한 데이터로 보았을 때 GPT가 가장 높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마지막 task는 그 classification인데요. CoLA는 문법적으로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분류하는 task인데 이거는 이제 35.0에서 45.4로 성능 향상을 보였고 또 SST dataset에서는 이제 문장의 sentiment를 이제 분류하는 task인데 이것도 역시 68.9에서 72.8로 성능 향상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석 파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왼쪽 그래프는 전이할 때 layer 수에 따른 accuracy를 본 것입니다. 보시면 이제 X축은 layer 개수고 Y축이 accuracy인데 layer가 12일 때까지는 이제 layer가 증가할수록 정확도가 향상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래프는 pre-training 업데이트 횟수에 따른 Transformer와 LSTM의 비교를 나타낸 것인데요. 4개의 task에 대해 평가를 했고 실선으로 나타낸 것은 Transformer, 파선은 LSTM의 성능입니다. 보시다시피 모든 task에 Transformer가 더 좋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 가지 변화를 주어서 분석을 수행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pre-training을 하지 않았을 때고, 두 번째는 fine tuning에서 language model object를 제외했을 때, 그리고 세 번째 거는 이제 LSTM과 이제 비교를 한 건데, 여기서 이제 좀 특이했던 점은 fine tuning에서 LM object를 제외했을 때 큰 dataset의 성능은 이제 떨어졌는데 적은 dataset의 성능은 오히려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fine tuning은 dataset이 클 경우에 더 효과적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